여러분, 한 회사가 무려 이십칠 년 동안 연구해서 꿈에 그리던 신약 허가를 딱 받았는데 바로 그날 주가가 폭락했다면 이게 믿어지시나요? 오늘 모여라 서학개미에서는 바이오테크 기업 사이토키네틱스를 둘러싼 바로 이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최고의 순간이 어떻게 최악의 날이 되었는지 그 속사정을 지금부터 샅샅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질문, 바로 이겁니다. 사이토키네틱스라는 회사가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문을 열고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상업화된 제품 하나 없이 오직 연구개발에만 매달렸어요. 그 오랜 기다림의 결실이 드디어 FDA 승인이라는 엄청난 결과물로 나왔는데 시장의 반응은 축포가 아니라 매도 버튼이었던 거죠. 오늘 이 시간 끝까지 보시면 그 이유를 정말 명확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 먼저 이야기의 주인공들을 만나봐야겠죠. 바로 이 끈질긴 도전자, 사이토키네틱스라는 회사, 그리고 그들이 수십 년을 바쳐 개발한 혁신 신약 아피캄텐입니다. 이 아피캄텐의 공식 제품명이 마이코르조인데요. 앞으로는 부르기 쉽게 마이코르조라고 통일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마이코르조가 타겟하는 병이 바로 비후성 심근병증, 줄여서 에이치씨엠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어떤 병이냐면요. 쉽게 말해서 심장 근육이 유전적인 이유 같은 걸로 비정상적으로 막 두꺼워지는 거예요. 근육이 불어나니까 심장 안쪽 공간은 좁아지고 뻣뻣해지겠죠? 그럼 온몸으로 피를 시원하게 펌프질하기가 힘들어집니다. 환자들은 숨이 차고 가슴에 통증을 느끼고 심하면 실신하거나 갑자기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그런 무서운 질환입니다. 미국에만 환자가 십만 명이 넘으니까 시장이 결코 작지가 않죠?
자, 이 표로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사이토키네틱스의 자신감의 원천이자 투자자들이 열광했던 이유입니다. 지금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거대 제약사 비엠에스의 캄지오스라는 약과 직접 비교한 건데요. 하나씩 짚어볼게요. 먼저 작용 속도. 캄지오스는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려면 몇 달씩 걸리는데 마이크로조는 단 이 주면 안정적인 효과가 나옵니다. 환자 입장에선 정말 엄청난 차이죠. 두 번째, 반감기. 약이 몸에서 빠져나가는 시간인데 짧을수록 의사가 환자 상태 보면서 용량을 조절하기가 훨씬 쉬워요. 마이크로조는 삼, 사 일로 아주 짧은데 캄지오스는 몇 주나 되니까 조절이 어렵죠. 그리고 이게 진짜 결정적인데 약물 상호작용. 캄지오스는 다른 약들이랑 같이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의사들이 처방할 때마다 엄청 신경 써야 하거든요. 근데 마이크로조는 그런 걱정이 거의 없어요. 이 모든 장점들 때문에 마이크로조가 계열 내 최고, 즉 best in class 약물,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다들 기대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연말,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옵니다. 사이토키네틱스는 정말 영화처럼 투자자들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완벽한 시나리오를 써내려가면서 믿기 힘든 연승 행진을 시작해요. 이 타임라인을 좀 보세요. 이게 전부 단 일주일 사이에 벌어진 일입니다. 십이월 십이일에 유럽에서 사실상 승인 허가를 받으면서 유럽 시장의 문을 열었고요. 닷새 뒤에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중국에서 깜짝 승인을 받습니다. 미국보다 먼저요.
이건 엄청난 서프라이즈였죠. 그리고 마침내 이틀 뒤 원래 예정일보다 일주일이나 빨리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따냅니다. 전 세계 삼 대 의약품 시장의 문이 단 일주일 만에 동시에 활짝 열려버린 거예요. 이건 정말 놀라운 성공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 시장 분위기는 이 한마디로 딱 요약됩니다. 이건 홈런이다. 투자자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열광의 도가니였고요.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목표 주가를 막 올렸죠. 이십칠 년의 기다림이 마침내 최고의 결실을 맺는 회사의 운명을 바꿀 게임 체인저가 드디어 등장하는 순간처럼 보였습니다. 주가도 이 기대감에 승인 발표 직전까지 계속해서 오르고 있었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완벽한 홈런이었는데 도대체 왜 주가는 정반대로 움직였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축제는 끝나고 시장의 아주 냉혹하고 복잡한 현실 점검이 시작됩니다. 주가 하락 뒤에는 몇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첫째, 주식시장의 오랜 격언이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게 그대로 현실이 된 겁니다. 특히 바이오주는 에프디에이 승인처럼 명확한 이벤트가 있으면 기대감이 주가에 미리 반영되거든요. 막상 뉴스가 딱 뜨니까 그동안 주가를 올렸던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위해 물량을 쏟아낸 거죠. 둘째, 승인 직전에 일부 내부자 매도가 있었다는 점도 투자 심리를 좀 위축시켰고요. 근데 가장 치명적인 한방은 바로 에프디에이가 붙인 블랙박스 경고였습니다. 이게 뭐냐면 에프디에이가 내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준의 안전성 경고예요. 약 설명서 맨 앞에 검은색 테두리로 이 약 위험할 수 있으니 진짜 조심해 라고 써붙이는 겁니다. 내용은 심부전 위험 가능성. 이 경고가 붙어버리면 의사들은 처방하기가 굉장히 꺼려지고 환자한테 설명하기도 까다로워져요. 이건 곧 약의 매출 성장에 아주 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시장이 받아들인 겁니다.
결과는 이 숫자 하나로 요약됩니다. 승인 소식이 딱 나오고 나서 주가가 장중에 한때 십 퍼센트나 폭등했어요. 다들 이제 가는구나 했는데 불과 몇 시간 만에 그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고 하락세로 돌아서더니 결국 전날보다 오 퍼센트나 떨어진 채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 하루 동안의 롤러코스터가 시장의 뜨거운 기대와 그보다 더 차가운 우려가 얼마나 팽팽하게 맞섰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상황 때문에 사이토키네틱스는 이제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게 된 겁니다. 과학적으로는 위대한 승리를 거뒀지만 상업적으로는 거대한 벽 앞에 딱 선 거죠. 투자자들 역시 엄청난 기회와 상당한 위험 사이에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현재 상황은 이 표로 명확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왼쪽, 긍정적인 전망, 강세론을 볼게요.
여전히 이 약이 계열 내 최고라는 사실 자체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장점을 무기로 연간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원이 훌쩍 넘는 이 거대한 시장의 절반 이상을 가져올 수 있다는 분석이 여전히 유효해요. 그리고 이런 엄청난 잠재력 때문에 돈 많고 영업력 좋은 대형 제약사들이 군침을 흘릴 만한 아주 매력적인 인수합병 타겟이라는 희망도 있죠. 반면에 오른쪽 현실적인 위험, 약세론을 보겠습니다. 가장 큰 장애물은 역시나 블랙박스 경고입니다. 이것 때문에 의사들이 초기 처방을 굉장히 망설일 수 있어요. 게다가 경쟁 상대는 그냥 동네 회사가 아니라 글로벌 제약 공룡인 비엠에스입니다. 그들의 막강한 영업력과 자본력을 상대로 정말 힘겨운 싸움을 해야 하죠. 한마디로 좋은 약을 만드는 것과 그걸 시장에서 잘 파는 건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 서학개미 투자자들이 마주한 궁극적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사이토키네틱스는 이 위대한 과학적 성공을 시장에서의 상업적 성공으로 이끌어낼 수 있을까? 블랙박스라는 무거운 족쇄를 차고도 저 거대한 경쟁사를 이겨내고 차세대 블록버스터 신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연구실에서의 전쟁은 끝났지만 시장에서의 진짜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된 겁니다.
오늘 사이토키네틱스 이야기처럼 주식시장의 숫자 뒤에는 항상 이렇게 흥미롭고 복잡한 스토리가 숨어 있습니다. 단순히 호재다, 악재다 이렇게만 봐서는 절대 안 되고 그 안에 담긴 복잡한 맥락을 이해해야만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죠. 저희 모여라 서학개미 채널은 단순히 뉴스를 전하는 걸 넘어서 그 이면에 있는 기회와 위험, 또 산업의 역학관계까지 깊이 있게 파고들어 분석해드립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한 걸음 더 들어가는 인사이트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